하나의 세포가 두 개의 세포로 분열하는 일련의 과정을 세포주기라고 합니다. 세포주기는 간기가 대부분이고 분열기는 아주 짧습니다. 간기는 생장, 유전물질을 복제, 세포분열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대부분의 세포는 간기에 머무르죠. 분열기는 핵분열과 세포질 분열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핵이 분열하는 것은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나뉘는데요. 그것은 염색체의 모양, 그리고 행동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체세포분열 전과 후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체세포분열 전 원래의 세포를 어미 모자를 써서 모세포라고 합니다. 분열 결과 만들어진 세포를 자식, 말 그대로 딸 세포라 합니다. 이들의 차이점이 무엇이 있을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염색체 수, 세포의 크기, 유전 정보, 염색체 모양을 들어주었네요. 자, 이들은 모세포와 딸세포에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 알아봅시다. 모세포와 딸세포에서 모세포는 딸세포에 비해 세포의 크기가 큽니다. 그러면 같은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염색체의 모양, 수, 유전 정보는 모세포와 딸세포에서 동일합니다. 모세포와 딸세포의 염색체 수와 유전 정보가 동일하려면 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할까요? 그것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간기. 간기는 체세포 분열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나뉘어져도 크기가 계속 줄어들지 않게 생장해서 몸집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모세포와 딸세포의 염색체 수와 유전 정보가 동일하려면 간기에서 DNA, 유전 물질이 복제가 되어야 분열해서 나뉘어도 모세포와 동일하겠죠? 또한 체세포 분열에 필요한 여러 물질을 합성합니다. 간기는 분열기와 다음 분열기 사이에 있다 해서 사이 간자를 씁니다. 하지만 대부분 세포는 이 시기에 머물려 있죠. 그만큼 세포 분열 준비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모양을 살펴보면 핵막이 있어서 핵이 뚜렷하게 보이고 안에 염색체가 풀어져 있어서 실처럼 보입니다. 이 상태를 염색사라고 합니다. 핵분열의 첫 번째, 전기에는 염색체가 뭉쳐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간기 때 복제가 되었죠. 그래서 염색분체가 두 가닥으로 이루어진 염색체입니다. 핵막은 사라지고 염색체를 끌어당기는 방추사가 생깁니다. 핵분열 두 번째, 중기에는 염색체에 방추사가 달라붙습니다. 방추사가 밀어서 염색체가 가운데 중앙에 일렬로 쫙 섭니다. 일렬로 섰으니 아주 잘 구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염색체를 가장 잘 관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정말 짧은 시기여서 순식간에 지나가죠. 후기에는 방추사에 의해 염색 분체가 양 끝으로 분리됩니다. 그래서 점점 멀어지죠. 핵분열의 마지막 단계인 말기. 말기에는 염색체가 다시 풀어집니다. 핵막이 다시 나타나고 결국 두 개의 딸세포가 생깁니다. 이때 세포질 분열도 함께 일어납니다. 딸세포는 모세포와 염색체의 수와 유전정보가 동일하죠. 세포질 분열을 살펴보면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방법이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동물세포는 가운데가 잘록 들어가는 함입이 일어납니다. 밖에서 안쪽으로 고무줄을 잡아당겨 조이는 것처럼 나뉘죠. 식물세포는 세포의 안쪽 가운데에서 세포벽을 이루는 물질인 셀룰로스가 쌓입니다. 이들이 점점 합쳐져서 세포벽과 이어집니다. 즉, 안에서 밖으로 나뉘어지죠. 오늘의 핵심 키워드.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체세포 분열입니다. 체세포 분열에 준비하는 간기. 간기에는 생장, 유전물질 복제, 준비를 하죠. 자, 핵분열에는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전중후말 있습니다. 전기에는 염색체가 보여요. 중기에는 염색체가 가운데에 배열합니다. 자, 후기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고요. 말기에는 핵막이 다시 생기고 염색사로 풀어집니다. 세포질 분열은 동물과 식물세포에서 달랐어요. 동물은 바깥에서 안쪽으로 함입, 식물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세포판이 형성이 됐습니다.